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느냐, 다시 이제 위에를 봅시다. 지금 보고 있는 대학교는 세종대학교인데요. 세종대학교의 경우 인문계열의 수학 나와 사회탐구를 아예 지정해놔서 교차 지원이 안 된다라는 걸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 자연계열은 창의소프트학부랑 국방항공시스템공학과를 아예 다르, 따로 빼놨어요. 그래서 이제 그 두 개 학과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네, 직탐은 안 되고, 그 다음에 한국사 응시, 그 즉 이제 교차 지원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나머지 학과들은 전부 교차 지원이 안 됩니다. 수학 가형의 과학탐구를 요구하고 있고요. 예체능 계열은 어, 수학이 필수가 아니고 사과탐도 필수가 아닌, 예, 응시가 필수가 아닌 그런 계열입니다. 비율은 저같이 이제 컨설팅한 사람들은 그냥 외워야 되는데요. 지금 수능이 인문계열은 삼십, 삼십, 이십, 이십. 자, 근데 어차피 교차 지원 안 된다는 점. 그 다음에 창의소프트학부 제외라고 돼 있고 전, 나머지 전 모집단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연계열은 창의소프트학부를 먼저 보죠. 창의소프트학부는 삼십오, 삼십오, 이십, 십. 독특한 게 원래 이제 이과에서 어, 국어의 비중을 줄여놨는데 여기는 국어의 비중이 높은 게 창의소프트라는 걸 뭐 쉽게 생각하면 컴공이라고 생각한다면 언어력이 좀 뛰어나야 돼요. 그래서 국어의 비중이 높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쪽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자연계열은 십오, 사십, 이십, 이십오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수학의 가형인데다가 비중이 엄청 높죠. 그래서 국어를 망쳤다면, 어, 내가 이과인데 국어를 망쳤다면, 그리고 내가 가형을 받고 탐구를 과탐으로 봤다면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보니까 이 국어 점수가 꽤나 낮은 학생도 수학을 잘 봐서 합격한 학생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천점 만점제 환산했을 때 내가 보통 인서울대학의 국어 팔십 점대면 좀 어려운데 여긴 국어 팔십 점대라 하더라도 합격하는데 큰 무리가 없었다. 왜냐면 수학을 워낙 잘 봐서. 자, 그다음에 뭐 체육학과는 국어, 영어를 각각 오십 들어가고, 뭐 실기 있는 전형은 국어 칠십에 영어 삼십으로 해서 실기를 보고, 어, 또 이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될 게 요 국방시스템공학과랑 항공시스템공학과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만 군이 달라요. 그래서 이, 이따 군별 비교 영상에서 볼 건데, 어, 반영의 비중은 똑같아요. 자연계열이랑 수리 나형도 되고 사과탐이 다 돼요. 그리고 또 환산 점수가 국방시스템공학과는 그 체력장 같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애초에 팔백 점 만점으로 하고요. 항공시스템공학과는 그런 게 없이 그냥 천 점 만점 이렇게 두 개의 차이점이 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요 두 개만 외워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인문계열은 이렇고 자연계열은 이렇다.
순서를 국수영과 이렇게 해놓으면, 국수영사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외우기가 좀 수월한데요. 가끔씩 순서를 뭐 국영, 수과 이렇게 해놓는 경우가 좀 많아서 그런 건 좀 계산하기 까다롭죠. 자, 성적 산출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영역별 반영 비율. 그 다음에 인문자연계열에 이제 아까 우리가 봤던 군계학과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이제 한국사 등급별 가점을 부여하는데 일에서 삼 등급은 천 점 만점에서 십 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긴 총 만점이 천십 점이 되는 거예요. 사 등급부터 일 등급당 영 점 이 점씩 감산, 그러니까 감산하는 비중은 적은 편입니다. 평균 영 점 사 점이라 그랬죠? 전체 학교, 인서울 학교 중에서. 그 다음에 창의소프트학부는 거의 유일하게, 아, 유일한 건 아니고 요 세 개 학과, 그러니까 창의소프트학과랑 그 다음에 국방시스템, 항공시스템은 교차 지원이 되잖아요. 이 경우에 창의소프트학과는 가형의 오 퍼센트 가산점, 그리고 국방 항공시스템공학과는 가형의 십 점의 가산점, 십 퍼센트의 가산점 부여합니다. 십 점과 십 퍼센트는 다르죠. 독특한 건 여기 이 두 학과는 또 한국사 가산점 부여하지 않는데요. 음. 그래서 그 점을 체크하시고, 영어의 등급별 환산 점수 보면 어, 아까 우리가 봤던 성신여자대학교랑 비슷합니다. 백구십오, 팔십오, 칠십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를 비중이 영어가 이제 보통 이제 인문 자연이 둘 다 이제 이십 퍼센트니까 그 점을 고려했을 때 천 점 만점제로 환산하면 어, 곱하기 이를 하면 되니까 이 등급자는 천 점 만점에서 십 점이 감점이고 삼 등급자는 삼십 점이 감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점수라고 봐야겠죠? 어, 삼십 점 정도면은 뭐 문제를 몇 개를 더 맞춰야 되는 거야. 영어의 실반영 비중이 높은 편이다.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느냐. 다시 이제 위에를 봅시다. 자, 여기를 보면 어, 인문계열이다. 그러면 여기에 좋은 점, 세종대학교의 좋은 점은 뭐냐면 교차 지원 자체를 막아놨기 때문에 가형 애들이 혹은 뭐 과탐 애들이 이쪽으로 들어올 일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경쟁률 자체가 인문 계열로만 이루어지게 되고 자연 계열도 역시 자연 계열로만, 그러니까 여기 교차 지원이 들어오기가 불가능한 구조니까. 그래서 교차 지원이 아예 사실상 안 되기 때문에 세계학과, 창의소프트 국방, 항공 쪽을 빼고는 교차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거길 지원할 점수대 학생들이 이제 보통 지원하게 되고, 특히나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국어의 반영 비중이 아주 적어요. 인서울에 있는 자연계열 쪽에서는 거의 가장 적은 쪽에 속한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내가 인서울을 꼭 하고 싶은데, 인서울을 꼭 하고 싶은데 국어를 좀 망쳤다, 이런 경우에 나머지 과목을 좀 잘 봐서 어, 그래도 좀 괜찮은 점수대로 환산이 된다면 세종대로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쪽이든 인문이든 자연이든 간에 영어 삼 등급 미만은 쳐다도 안 보는 게 좋습니다. 요 점수로는 뚫리지가 않아요. 뚫리지가 않으니까 삼 등급도 간당간당하고 나머지 과목을 진짜 잘 봐야 되고요. 사 등급부터는 아예 합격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인원수를 보죠. 전년도의 인원수가 어, 요게 이제 그 가군이고 요쪽이 나군이에요. 그러니까 나군 위주의 칠백사십 명, 나군 위주 학교인데 좀 유, 이 계약학과 두 개가 있잖아요. 국방 시스템, 항공 시스템. 요 두 개만 좀 독특하게 어, 가군에서 선발을 합니다. 이렇게 아예 정원회라고 해가지고 해놔서 사실상 정원회니까 그 세종대학교에 나군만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대신에 가군에 저런 학과들이 있어서 어, 나는 뭐 국방시스템공학과에 뭐 체력장을 해보겠다 이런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뭐 이쪽은 이제 예체능 계열 학생들이고, 자, 이게 전년도 거예요. 전년도 거. 근데 올해도 큰 차이는 없는데 인원수가 조금 늘었을 거예요. 자, 칠백사십 명이었죠? 올해 거. 올해 건 제가 좀 크기를 키워놨는데요. 어, 다행히도 이제 그 방식은 똑같아요. 여기 이게 두 개 국방 시스템, 항공 시스템 나와 있고 여기가 이제 나군이에요. 나군 위주로 다 이제 돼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총 인원수를 보면 칠백구십오 명으로 좀 늘었죠. 그리고 국방 시스템, 항공 시스템 인원수 똑같아요. 음. 그래서 계약학과니까 이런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주의 깊게 보시고, 그 다음에 나군 위주의 학교고 인원수가 좀 많은 학과를 좀 살펴보면 국제학부가 좀 많고, 그 다음에 경영학부가 좀 많죠. 그 다음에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가 좀 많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꿀팁을 하나 알려줄 텐데 세종대 쓰시는 분들은 좀 주목해서 쓰세요. 자, 세종대는 호경이라고 해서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가 제일 셉니다. 문과 중에서. 왜냐면 이쪽으로 워낙에 이제 잘 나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경영학부가 호텔경영학부보다 점수대가 낮아요. 그러니까 두 개가 다 있다면 어차피 내가 세종대에 가서 어, 머리가 되겠다 하는 학생들, 문과 학생들은 요 호경과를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경영학부가 조금 점수가 낮은 그런 케이스인데, 어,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사실상 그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 쪽이 타격을 많이 입었잖아요. 어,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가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호텔 경기, 호텔 경기가 타격을 입었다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항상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해결할 해결점을 찾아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호텔관광 외식경영학부가 되게 변모를 하고 발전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긍정론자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꿀팁은 음, 나는 호경에 관심이 없다. 그런 사람들은 여기 경영학부가 생각보다 요 호텔 경영학부에 영향을 받아서 입결이 조금 낮아진다라는 점을 고려해서 난 경영학에 정말 꿈이 있지만 호경 쪽은 생각해보지 않았다. 그러면 대담하게 경영을 한번 써서 취업을 노려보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나는 호경을 쓰고 싶었는데 이번에 질병 사태를 보니까 자신이 없어라는 친구들, 글쎄요. 어, 인간은 살아있기 때문에 호텔링을 해야 되고 어, 관광을 가야 되고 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고려해보셔서 예, 이게 막 뭐 망한 학과가 아니라 앞으로도 저는 충분히 성장성 있는 학과라고 생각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과에서는 좀 인원수 많이 뽑는 게 생명시스템학부 육십삼 명이면 상당히 많은 인원수죠. 자, 그리고 백 명에 도달할 정도로 많은 전자정보통신공학과가 구십구 명. 근데 이거 수시 이월 인원 넘어오면 백 명이 넘을 거예요. 근데 요런 학과를 쓰는 것의 단점은 뭐냐면 다들 써요. 어, 아, 왠지 내가 될 것 같아. 백 명 넘게 뽑으면. 근데 그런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경우에는 제가 쓰는 전략이 따로 있는데 예, 인터넷상에 올려놓진 않을게요. 예, 정시 컨설팅 필요하신 분들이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컴퓨터공학과가 사십사 명, 그다음에 지능기전공학부가 사십구 명. 그래서 요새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 쪽도 뜨고 지능기전공도 뜨고 창의소프트 뭐 이런 쪽도 있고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인공지능학과 또 있죠? 네, 인공지능학과를 다, 전체적으로 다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이십 명 선발한다는 거. 그래서 인공지능학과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쪽으로 조금 인원이 빠질 쪽은 지능기전공학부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입결이 작년보다 조금 떨어지겠죠. 왜냐면 이쪽이랑 여기는 사람이 좀 나뉘어요. 그래서 저는 창의소프트학부의 이 디자인 이노베이션이나 만화 애니메이션 전공 두 명씩밖에 정시도 안 뽑는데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오십 명이나 뽑는데, 어, 이럴 거면 아예 그냥 정시에서 안 뽑는다고 하는 게 낫지 않을지. 너무 두 명이면 그 심한 고문 아닌가? 예. 그리고 건축공학부 유명하죠. 세종대. 기본적으로 건축 쪽이 좀 유명한 학교고, 지구자원 시스템공학과가 작년에 좀 입결이 낮았고, 그다음에 여기서 되게 입결이 센 것이 기계항공우주공학부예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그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모의 지원으로 내가 무조건 최초 합격선이 아닌 이상은 조금 고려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여기가 막판 학생들이 어, 세종대보다 좀 높은 대학 쓰는 학생들이 막판에 본인들 나름 낮춘다고 쓰면서 쓰는 데가 여기예요. 그래서 오히려 점수대는, 어, 되게 세종대 내에선 다른 뭐 건설환경공학과랑 엄청나게 차이가 날 정도로, 어, 큰 차이가 있다. 생각보다 매우 높다. 라는 점을 그저 고려하시고, 나노신소재공학과가 삼십팔 명이니까, 어, 신소재에 좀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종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우리가, 어, 사실 제가 지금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열 개 넘는 정도의 학교를 촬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이후로는 다 정시 컨설팅 예약이 돼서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촬영할 수 있는 날짜가 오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할 수 있는 힘 닿는 데까지는 최대한 촬영을 해보고 이 이후의 학교들은 안 올라올 수 있습니다. 어, 해서 영상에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사실 뭐 이거를 찍는 이유는, 음, 정보적으로 이제 모르는 친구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하는데, 뭐 좋아요도 너무 없고 댓글도 너무 없고 그러면 조금 김이 빠져요. 그래서 저에게 응원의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영상이 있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죠. 감사합니다.